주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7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새벽을 여는 <laughs> 어떤 말씀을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제 목소리가 전에 잠이 안 올 때 제 거를 틀어놓고 있으면 바로 잠이 왔다는 <laughs> 소리를 듣고 더 주무시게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좀 깨워드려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이제 바리사이들과 예수님께서 논쟁을 하시는데 사랑에 관한 논쟁이에요. 사랑인데 특별히 이제 사랑이 완성되면 결혼을 하게 되죠. 그런 면에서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못하기 때문에 사랑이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없죠. 누구나 다 그리스도와 혼인하는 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신 거죠. 모세는 이제 구약에 여자가 뭔가 문제가 있으면 이혼장을 써주고 내보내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과부가 되면 여자들은 당시에 고아들처럼 거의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없었어요. 남자가 돈을 벌어오지 않으면. 여자가 혼자 어디 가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벌어먹고 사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때인 거죠. 그런데도 모세가 그렇게 말을 한 이유는 너희들 머리가 돌이라 그렇다. 그러나 지금은 나는 이렇게 말한다라고 어쩌면 모세의 법을 어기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린 아기가 먹어야 될 그 수준의 음식이 있는 거고 또 어른이 되면 먹어야 될 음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약의 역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그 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점점점 성숙해 왔다라는 시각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불완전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모세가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렇게 말했지만 지금 나는 이렇게 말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셔요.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이는 하느님의 깊은 섭리가 담겨있는 창조의 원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 구약 창세기 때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인용을 하시죠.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이 사진에 계신 분들이 조금 죄송하네요. 이렇게 목을 잘라서 죄송하긴 하지만. <laughs> 아무튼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는데 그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나서 그 계획 자체가 이 둘이 행복하게, 왜냐면 다른 여자 다른 남자가 없어요. 이 둘밖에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는. <laughs> 그렇게 이 둘만이 결합되게 창조가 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갈라놓아서는 후손이 생기지 않고 이제 인류가 멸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중차대하게 남자와 여자가 혼인하는 거다. 그거 갈라져서는 인류가 멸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갈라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랬더니 이제 야, 그러면은 누가 결혼할 수 있겠는가, 제자들이 이제 이렇게 물어보기는 하는데, 어쩌면 신부님도 한번 살아보세요. 그게 쉬운가? 그러면 이제 제가 이야기해야만 하는 것은 또 하느님께서 이렇게 맺어주셨는데 쉽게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헤어지고 하는 것들이 너무 쉽게 <laughs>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사랑의 열매는 뭐로 맺히는가? 이 넬슨 만델라라고 하는 분이 1962년에 체포돼서 27년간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하죠. 그때 밖에서 1958년에 결혼해서 그러니까 1962년에 체포돼서 그랬다면 한 4년을 산 거죠. 이 아내가 위니 마디키젤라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남편의 석방을 위해서 정말 27년 동안 하고 이제 27년 만에 넬슨 만델라가 석방이 돼서 이제 대통령이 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잘 끝날 줄 알았더니 이혼했어요. 아니, 27년 동안 남편의 석방을 위해서 노력했는데, 이분도 굉장한 분이시기는 하지만 사랑의 열매가 맺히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어떤 다른 넬슨 만델라의 모습을 기대하고, 그러니까 이분도 여자분도 위니도 정치 성향이 있어서 그 성향대로 어쩌면 뭐 보복을 하고 싶고 했었을 수 있지만 넬슨 만델라는 다 화합하는, 백인들까지 다 화합하는, 용서해주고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 게 정치적인 면에서 약간 어긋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원하는 모습의 남자가 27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laughs> 나와야 되는데 나와 보니까 딴 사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어쩌면 이 결혼의 열매가 맺히지 않은 거죠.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랑의 본질은 성욕이다. 이 성욕이라는 거 안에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라는 거죠. 만약에 네가 결혼하려고 하는데 네 아내 될 사람이, 제가 30살이에요. 네 아내 될 사람이 25살 어리다고 한번 생각해 봐라. 그래도 결혼하겠냐? 그럼 5살 아이잖아요. <laughs> 그 5살 아이랑 그래도 결혼하면 어때요? 또 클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지금 결혼하는 거는 그냥 성적인 욕망 때문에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랑의 어떠한 열매를 믿지 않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 연예인과 또 유명한 사람과 그냥 팬이 이제 하는 것처럼 오빠 이렇게 하고 하지만 또 그런 게 오래 못 가는 것처럼 그냥 사랑은 성욕이다 뭐 이렇게 해서 이분 자체도 이렇게 사랑, 진정한 사랑은 한 번도 안 해보고 돌아가신 승질이 안 좋았던 분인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사랑의 본질은 성욕이다 이렇게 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랑을 하고 나서 열매가 전혀 맺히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에요. 굉장히 끔찍하죠. 전쟁으로 한 남자가 양쪽 두 눈과 두 팔을 잃었어요. 아마 이제 포탄이 떨어지는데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뭐 한쪽 귀도 청력도 잃고. 근데 아내가 이 남편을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그림을, 그림이 아니죠. 그 사진인 거죠. 이게 원래 이분들이었는데, 그러며 이분들은 이렇게 결혼을 해서 어떤 열매가 하나도 맺히지 않는 걸까요? 우리 어떤 자신이 어떤 뭔가 열매가 맺혔겠죠. 그쵸? 어떤 우리들 자신이 성숙하는 열매가 맺혔겠죠. 근데 그 성숙하는 열매가 맺히려면 무언가 참아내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엘버트 앨리스라고 하는 사람은 사랑은 인내의 종합예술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은 그러니까 인내다. 참아내는 거다. 사랑을 참아내는 것. 그래서 어떤 성숙의 열매가 맺히려면 그냥 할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이 나에게 이제 어떠한 다른 뭐 잘생기고 다른 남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사랑이 성욕이고 뭐 그런 거였다면 그냥 여기서 헤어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런 걸 통해서 뭔가 내 자신이 완성돼가는 열매를 맺잖아요. 그래서 제1독서에서 해답을 말해줘. 야고보서에서 사실 우리는 끝까지 견뎌낸 이들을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욥의 인내에 관하여 들었고 주님께서 마련하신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이 결말이라고, 욥의 결말, 욥은 모든 고통을 참아낸 어떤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하느님의 축복을 다시 몇 배로 받죠. 그러니까 그 욥처럼 사랑은 끊임없이 견뎌내는 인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십시오. 그래야 심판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할 것은 아니요 하라고 하는 거는 내가 결혼한 것에 대해서 하느님께서 너희들은 맺어준 거야 내가 라고 하는 것에 예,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거는 아니요 라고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신앙이 없으면 이것을 견뎌낼 수가 없고, 그걸 견뎌내지 못하면 서로 사랑하라고 한 그 목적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거죠. 닉 부이치치하고 이 자매님하고 카나의 미야 하라라고 하는 분이, 아니 팔다리가 없는 사람이 나랑 결혼합시다 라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애인도 있고 안 돼요. <laughs> 나는 너무 삶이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하느님의 뜻을 물어봅시다. 우리 1년 동안 보지 말고 만약에 더 사랑이 증가한다면, <laughs> 나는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러면 이게 하느님의 뜻으로 합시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1년 동안 안 보는데 잠깐 봤던 이 사람이 계속 내 마음에 끌리는 거죠. 그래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이 사람이랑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사남매를 이렇게 낳죠. 그리고 아주 잘 살아가고 있죠. 그러니까 인내, 어디 같이 참아 나가려면 하느님의 뜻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아, 저 인간이랑 내가 왜 결혼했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맺어주셨으니까 끝까지 한번 참아내 봐야지. 그러면 열매가 맺힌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또 아주 많이 있겠지만 안나 그리그리에브와 도스토예프스키인 거죠. 도스토예프스키가 이제 뭐 간질병도 있었고, 그 다음에 도박으로 돈을 계속 소진하는 그런 병도, 그런 것도 병이죠. 그러니까 너무 빚에 이제 그러고 있는데 아내에게 이제 하는데 아내는 화를 낸 적이 없어요. 근데 아내의 책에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막 기도를 하면서 내 남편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면서 나중에 도박으로 더 이상 돈이 없으니까 결혼 반지까지 이렇게 내어주는데 무릎 꿇고 막 울죠. 아, 내가 미친놈이다. 그리고 이 남편을 회개시켜서 아주 훌륭한 뭐 문학가 도스토예프스키가 정말 온전한 인간이 되게 만들었던 이 아내. 그런 게 신앙의 힘인 거죠. 그래서 결혼하고 전과 후는 서로 서로 이렇게 열매가 다르죠. 뭐 자녀도 열매이기는 하겠지만 우리 자신이 변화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변화될 수 있게 만드는 힘은 바로 인내, 끝까지 참아내는 건데 그 인내, 그 의지는 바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셨다는 믿음, 이해할 것은 이해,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나를 이렇게 맺어주셨어 라고 하는 것에 이해하라고 하는 거죠. 야고보 사도는 제1독서에서 그렇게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그래서 연중 제7주간 금요일 오늘의 주제는 사랑의 열매는 무엇으로 맺히는가? 인내로 맺힌다. 그 인내는 뭐에서 오는가? 믿음에서 온다는 거. 우리 한번 맺어졌으면 끝까지 참아내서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라고 하잖아요. 우리 사랑의 열매를 모두 맺는 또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